2024년 트로트 팬들은 전례 없는 콘서트 수익의 세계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한국과 일본 두 나라를 넘나드는 트로트 스타들의 공연 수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그 규모와 스케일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과연 이번 연도에 가장 큰 돈벌이를 기록한 트로트 스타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수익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트로트의 여왕 송가인은 2024년의 무대에서 단연 가장 눈에 띄는 수익을 올렸습니다. 송가인의 2024 송가인 전국 투어 콘서트는 서울, 인천, 익산, 순천, 수원 등 주요 도시를 순회하며 전회차를 매진시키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특히 5월 8일 어버이날을 맞아 그랜드 하얏트 서울에서 개최된 송가인 기업 콘서트는 고급 디너와 결합된 특수 형식으로 평균 티켓 가격이 무려 20만 원에 달했습니다. 이러한 고급스러운 콘서트는 팬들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제공하며 송가인의 수익을 최소 10억 원에서 최대 15억 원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송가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적 경험을 넘어서 팬들과의 깊은 감정적 연결을 통해 경제적 성공을 거두는 놀라운 사례로 남았습니다. 다음으로 주목할 만한 수익을 기록한 것은 장윤정입니다. 장윤정의 2024 라이브 콘서트는 부산에서 개최되었으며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장윤정은 공연 내내 발라드와 댄스를 적절히 조화시킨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특히 부산 공연에서는 다채로운 찬사가 뒤따르며 콘서트 티켓의 판매 수익이 약 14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공연은 예년의 성공을 넘어서서 트로트 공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해에 가장 큰 수익을 올린 주인공은 이찬원입니다. 이찬원의 2024 콘서트 창가 수원은 전석이 매진되며 엄청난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수원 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이번 콘서트는 7천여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총 티켓 판매 수익이 약 14억 원에 달했습니다. 여기에 굿즈와 음반 판매 수익을 더하면 이찬원의 수원 콘서트는 약 16억 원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공연을 넘어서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에서 활발히 활동 중인 정동원이 있습니다. 정동원의 일본 공연은 국내외 팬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으며 일본 사이타마현 베로나 돔에서 열리는 드림 콘서트 월드 인 재팬 2024에서 막대한 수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동원은 일본 시장에서의 성공적인 활동을 통해 글로벌 시장 진출의 교두보를 마련했습니다. 그의 공연은 일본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통해 경제적 성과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4년 트로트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경제적 성공을 이루어낸 아티스트들의 놀라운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송가인, 장윤정, 이찬원, 정동원 등 트로트 스타들의 무대에서 벌어들인 막대한 수익은 그들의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과 비즈니스 전략의 결실을 보여줍니다. 팬들과의 깊은 소통, 뛰어난 공연 기획, 그리고 독창적인 마케팅 전략이 어우러진 이번 콘서트들은 트로트의 위상과 가능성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앞으로도 트로트 스타들의 활약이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경제적 성공과 팬들에 대한 깊은 사랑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의 국제 분석에 따르면 2024년 트로트 콘서트 수익의 폭발적인 성장과 그 이면에는 놀라운 경제적 현상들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와 관련된 몇 가지 충격적인 의견을 소개합니다. 트로트의 글로벌 경제적 영향력. 국제 경제 분석가들은 트로트가 단순한 한국의 대중음악 장르를 넘어 글로벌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이 점점 커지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콘서트가 해외 시장에서 이렇게 큰 수익을 올리는 것은 상상 이상입니다. 이는 한국 음악의 글로벌 파급력과 함께 그 경제적 가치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콘서트 수익의 이면. 일부 전문가들은 트로트 콘서트의 수익 증가가 단순한 공연 수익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분석합니다. 트로트 스타들의 수익 증가에는 공연 이상의 비즈니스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이들은 독창적인 마케팅과 팬들과의 감정적 유대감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팬 경제의 급성장. 팬 경제 전문가들은 트로트 팬들이 콘서트에 지출하는 금액이 상상 이상으로 높다고 주장합니다. 팬들이 한 공연에 투자하는 금액이 이례적으로 커졌습니다. 이는 팬들이 아티스트에게 얼마나 많은 가치를 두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트로트 스타의 브랜드 가치 상승. 브랜드 가치 분석가는 트로트 스타들이 단순한 연예인 이상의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합니다. 트로트 스타들은 이제 단순한 가수에 그치지 않고 브랜드로서의 가치가 상승했습니다. 그들의 콘서트는 경제적 성과를 넘어서 브랜드 이미지의 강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 진출의 성공. 해외 진출 전문가들은 일본 시장에서의 트로트 스타들의 성공이 그들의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제시한다고 분석합니다. 정동원의 일본 콘서트와 같은 사례는 한국 트로트의 해외 시장 확장이 얼마나 성공적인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의 한국 음악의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트로트의 경제적 부상. 경제학자들은 트로트 장르가 한국 음악 산업의 경제적 기둥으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합니다. 트로트는 이제 한국 음악 산업의 주요 수익원 중 하나로 부상했습니다. 그 경제적 성공은 장르의 가치와 가능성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콘서트 수익의 불균형. 일부 전문가들은 트로트 콘서트 수익의 급증이 콘서트 산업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트로트 스타들의 수익 증가가 다른 장르와의 경제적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체 공연 산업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팬의 경제적 영향력. 팬 행동 분석가는 팬들이 콘서트에 대한 지출을 통해 경제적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팬들이 콘서트와 관련된 모든 상품에 지출하는 금액은 이제 팬들이 경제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 경제 트렌드 분석가는 트로트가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을 창출하고 있다고 강조합니다. 트로트의 성공적인 콘서트는 새로운 경제적 패러다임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음악 산업의 미래를 재편하는 중요한 변화가 될 것입니다. 트로트 스타의 사회적 영향력. 사회학자들은 트로트 스타들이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트로트 스타들의 공연과 그로 인한 경제적 성공은 단순한 상업적 성과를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회적 메시지와 가치도 함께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견들은 트로트 콘서트의 수익과 그 경제적 파급력을 더욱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